안녕하세요. 골든클럽입니다. 이번에 보실 종목은 컴퍼니케이입니다. 오늘 첫 상장됐습니다. 컴퍼니케이에 대해서 벤처 캐피털 회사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. 창투사라고 볼 수 있겠는데 M&A하고 IPO, 그러니까 벤처기업들, 기술력이 있는 벤처기업들에 대해서 투자를 합니다. 집중적인 투자를 하고 여기서 또 M&A를 통해서 몸집을 키우고 규모가 되면은 시장에 상장을 시키고 이 시장에 상장을 시키면서 투자금을 회수하게 됩니다. 이런 구조의 회사들 상장이 몇 개가 되어 있죠. 근데 사실 수익성이 막 좋은 기업들은 별로 없어요. 반면에 컴퍼니케이 같은 경우에는 수익성이 괜찮은 회사인 것 같습니다. 보니까. 문제는 상장 이후에도 수익성이 계속 괜찮을지에 대해서는 좀 더 지켜는 봐야지 돼요. 상장하고 나서 급격하게 수익이 안 좋아지는 기업들도 많이 보거든요. 상장을 하기 위해서는 관리를 잘해서 수익성을 좋게 만들어 놔야지 되는 게 있죠. 근데 이미 상장을 시킨 이후에는 그런 노력들이 빠져버릴 수가 있죠. 네. 어쨌든 간에 지금 이제 4,500원의 공모였는데 공모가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. 그 점이 많이 부담스러워요. 공모가보다 이 정도까지 많이 오른 상태에서 지금 분봉이었는데요. 일단 오늘 뭐 상장 세레머니식으로 해서 급격하게 올랐지만은 약간 좀 과도하게 주가가 형성이 된 측면이 있지 않을까 판단이 됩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내일 좀 시세가 장 초반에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장 초반 시세 이후에 주가가 조정에 들어갈 가능성이 존재를 해요. 그래서 지금 뭐 차트 분석은 안 나오죠. 차트 분석 의미가 전혀 없어요. 지금 상태에서는요. 그래서 오히려 상장하자마자 급등하는 종목들은 며칠 동안 2, 3일 주가가 강세를 보이다 그 이후에는 또 급격하게 내려가는 흐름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거든요. 반대로 상장하면서 오히려 음봉 나오면서 좀 약세를 보이다가 이렇게 며칠 지나 한 일주일 지나서 추세를 돌리고 강하게 가는 종목들도 있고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컴퍼니케이 같은 유형은 오히려 2, 3일 정도 급등하고 그 이후부터 2, 3일 급등 그 이후부터는 좀 흘러내리는 흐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짧은 매매가 아니고서는 좀 위험할 수도 있지 않을까. 왜냐하면 적정한 수준이라는 게 있는데 지금 코스닥 시장도 오늘 1.4%나 급락했습니다. 코스닥 시장이 하락한다는 거는 전반적으로 이와 같은 컴퍼니 K와 같은 이런 류의 회사들에게는, 왜냐하면은 이런 류의 회사들은 시장이 좋아야지 또 가격을 받을 수밖에 없죠. 왜냐하면 시장이 좋아야지 투자한 회사들을 상장했을 때 좋은 가격을 받을 텐데, 시장이 안 좋으면은 상장하기도 어렵고, 상장을 안 하면은 상장을 하더라도 제 가격을 잘 못 받기 일수고, 그런 점들 감안해서 본다면 시장 약세일 때는 좀 우리가 안 좋은 시각으로 볼 수도 있을 거라는 겁니다. 그래서 2, 3일 정도 상승을 한다면은 짧은 매매 정도, 그 이후에 대한 하락에 대한 대비가 오히려 또 필요할 거고요. 내일 당장 오전이 고점이 될지 내일 모레가 고점이 될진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렇지만 중요한 건 2, 3일 안에 고점을 만들고 내려갈 거라는 점. 이 정도까지 분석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골든클럽이었습니다.